이 원기가 만약에 실렸을 때 제가 뭐 스스로 풀어낼 수도 있겠지만 둘 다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네.
악귀이기 때문에. 이건 악귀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만약에 안 좋은 영향이라는 게 어떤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고가 난다든지 다친다든지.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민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공포 전문 크리에이터 경덕이고, 자, 오늘 여러분들 같이 갈 곳 펫가든입니다. 여러분들 늘본가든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곳 아시죠? 근데 늘본가든은 지금 사라졌고, 여기가 진짜로 겉으로 보기에는 늘본가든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전에 왔었는데 진짜 무섭고 장비 반응도 굉장히 많이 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또 무당 선생님을 모셔왔는데, 박수무당 우리 또 치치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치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랑 같이 이렇게 두 번째를 이제 흉가를 방문을 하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두 번째라도 조금 굉장히 떨리긴 하는데 일단 느껴지는 대로 그때처럼 또 말하고, 만약에 또 뭐 원지고 한지는 영가들이 있다면 실린다면 또 실리는 대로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번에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치치님이 진짜 찐무당 같고 편안하고 그랬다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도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방송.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늘도 조작 없이 100% 생 리얼리티 박수무당 치치님과 함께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지금 앞에 느낌, 지금 현재 지금 앞에 이제 들어왔는데 아직까지는 느낌이 뭐 그렇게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큰 영가의 느낌은 안 느껴지는데 들어가 보면 또 다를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좀 더러워서 이런 데는 이제 진짜 귀신들 중에도 걸귀, 그런 귀신들은 놀기 좋죠. 이런 데는.
뭐야 이거?
쥐를
어? 쥐를 매달아 놨는데?
지내네요.
뭐야? 왜 쥐를 매달아 놓은 거지? 문 앞에다가? 뭐야?
보통 쥐를 이렇게 매달진 않는데 무슨 식물 같은 것도 매달아 놨고.
아, 저거 쥐 같은데? 쥐인데 오래돼서 그런 것 같은데? 식물이 아니라 쥐인데 오래된 것 같아요. 저거는 뼈다, 뼈.
왜 쥐를 이렇게 매달아 놨지?
뭐야?
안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어, 씨발 소름.
실례하겠습니다.
와.
진짜 그대로 남겨놓고 가셨네요, 여기는.
네.
여기 카드 놀이도 좀 하셨나? 포커가.
그러네.
냄새가 좀 굉장히 심하네요. 뭐 썩는 것처럼.
네. 근데 이렇게 썩은 내가 많이 나는 곳은 좀 영가들이 좀 많다고 하던데 그 사실인가요?
맞아요. 네. 영가나 뭐 타서 죽은 영가들은 이제 좀 타는 냄새가 나고, 이제 영가들이 뭉쳐가지고 안 좋은 기운이 강해질수록 이제 조금 썩은 냄새,
21.
썩은 냄새 이런 게 좀 많이 나요. 흔히 똥냄새 나죠, 우리가.
네.
네, 그거랑 진짜 곰팡이 냄새. 그리고 이렇게 뒤에 공간을 놔둬놓으면 병풍 같잖아요. 이렇게 놓으면 옛날에 시체를 병풍 뒤에 놔두니까 이런 데도 영가들이 잘 숨어 있죠.
네네. 숨어 있다. 오.
그 건물을 지으실 때 이렇게 창문과 창문은 원래 마주보게 많이들 지으시는데 통풍에는 좋지만 이렇게 흉가가 됐을 때는 굉장히 귀신이 드나들 수 있는 통로가 돼요.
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창문 있고 여기 창문 있고 귀신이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문을 만들어준 거네요.
이 창문이 있을 경우 만들어주는 거지. 우리가 거울을 양쪽에 놓듯이.
아, 기문을 만든 것처럼 똑같은 기문인 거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무대 같은데 굉장히 귀신이 많아요. 원래 소리가 이제 조금 많이 났던 곳들.
노래방 막 잔치했던 이제 그런데.
네.
그러니까 노래방에 귀신이, 그러니까 손목시계라는데요?
혹시 불판인데. 노래방이나 공연장. 그래서 공연장이나 이제 연예인들이 귀신을 많이 보는 게 소리를 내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여기서 예를 들어서 나중에 뭐 방울을 흔든다든지 하면은 무대인 걸 이제 귀신들이 인지하니까 또 올 수도 있는 거죠.
아. 와.
제가 봤을 때는 뭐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보다는 랑 뭐 손녀나
네.
저 사람 머리카락 아니에요? 저기 사람 머리카락 아니에요?
가발 같은데 이거?
가방.
일단 제가 봤을 때 왜냐면 할머니가 좀 느껴지긴 해서.
2014년이 마지막인데?
2014년 7년 됐는데 나가라고 하시긴 하는데.
나가래요?
지배자.
지배자라는데? 잠깐만.
그치.
아, 이거 올라가기 되게 힘든데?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아, 잠깐만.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이거?
내려오자면 어떻게 내려오죠 이거? 아, 우선 바로 오도도 되니까.
가지마, 제발, 외로워, 위험.
가지마, 제발. 위험. 뭐야? 들었어요?
네.
가지마, 제발 위험이라는데?
근데 모르는데 어떡하겠어요.
가면 안 되는데, 그러면? 가지마, 제발 위험이래. 아, 진짜로 이런 처음이에요. 뭐지?
아, 여기 조심하세요. 미끄러워요.
가지마, 제발 위험이라는데? 야, 씨, 뭐야, 이거? 왠지 무서운데? 오. 와.
근데 어떻게 집에 이게 자라지?
동반자.
동반자 뭐야? 같이 왔다는 건데, 어?
다 말라 죽었네. 다 말라 죽었네. 나뭇잎이 안에 자라네요.
네.
무당이 귀신을 느끼는 걸 알잖아요. 귀신들은.
에?
귀신들은 무당이 자기네를 느끼는 걸 알잖아요.
예.
그러니까 살살 꼬들기죠. 오라고. 갖고 노는 거죠, 무당을.
아, 귀신들이
그래놓고 도망다니는 거죠.
지금 그래요?
네. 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도망다니는 귀신들은 부끄러움이 많은 귀신, 장난기가 많고, 보통 그러니까 여자 귀신일 확률이 높아요.
부끄러움이요.
제가 남자 박수니까.
아, 박수라서 여자 귀신들이 지금 가지고 논다.
네.
지금 가장 어디가 센 것 같아요?
이 중간 통째로 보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 아까 저 밑에도 뚫려 있잖아요.
네.
통째 라인이 이 입구랑 저기보단 통째 라인이 강하죠 지금. 지금 천장이고.
그만 장난치시고 이렇게 하는데도 안 온다 이거지.
안 오고 있어요 아직?
느낌으로만 줘요. 그러니까 실려야 되는데,
아,
시청자분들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이 방울은 큰 방울이라서.
자, 여러분 큰 방울 나오는데 조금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볼륨 좀 줄여주세요.
불렀으면 다 일러주시고 왜 이 건물로 옮겼는지 얘기하시고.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깡패, 조폭이라고 하죠. 살아생전에 했던. 왜 제가 뒷걸음질 치냐면 굉장히 험악한 얼굴에 남자 귀신, 지금 여자를 정하는데도 여자는 못 와요 지금.
에?
굉장히 험악하게 하고 피 흘리는 귀신이라고요 우리가. 그러니까 정장 같은 거 입고, 그러니까 사실 조금 주먹 좀 셌어요.
예. 예. 좀 이제 깡패 이제 조폭 이제.
네. 조폭 같은 느낌의 영가가 앞에서 보이니까 제가 겁이 나서 지금 뒷걸음질 치는데 이거는 진짜 원기. 그러니까 우리가 위험해질 수 있는 원기.
아, 진짜요?
네.
괜히 잘못하다가 빙의 되면, 그 사람 빙의 되면 큰일 나는 거네요, 저도.
이 원기가 만약에 실렸을 때 제가 스스로 풀어날 수도 있겠지만 둘 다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예.
악귀이기 때문에. 이건 악귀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만약에 안 좋은 영향이라는 게 어떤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고가 난다든지 다친다든지, 그리고 기운이 따라가는 거죠. 귀신이 경덕님한테 실려가는 게 아니라 그 안 좋은 기운.
그 원기가 우리 주변에 왔으니까 안 좋은 기운이 붙는 거네요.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여자 장사를 조금 했던 사람,
아,
여자 장사를 했던 버릇을 못 고치고 그래서 여자 처녀 귀신이 잡혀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아낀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드라마에서 나오는 대장격의 귀신, 제가 항상 말하는. 그러니까 할머니는 나가라 했던 게 봤을 때 여기에서 살던 분이 아니라 터에는 우리가 신이 있다고 보통 표현하잖아요.
예.
터주신, 할머니, 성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 터를 돌보는 할머니, 지키는 할머니, 그러니까 여기에 산신이실 수도 있고, 옛날에 당산나무라고 마을 입구마다 있었잖아요.
그쵸, 예. 예.
그런 할머니, 곡성에 나오는 천우희가 했던 역할에 그런 분일 수도 있어요. 위험하니까 나가라. 저런 원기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 좀 소름 끼치는 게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건 그냥 단지 어플이잖아요.
네.
근데 어플에서 여기 올라올 때 위험해 나가 제발 이랬잖아.
네.
이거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이 어플.
그러게요. 잘 맞네. 오늘 실음 정말 좋지만 이거는 다음번에 준비를 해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정도로?
네, 그 정도로.
그 혼자 와서는 안 되네. 다른 무당이 같이 옆에 있어야 되네요.
다른 무당분이 같이 와도 되고, 그렇죠.
일단 그게 제일 안전하잖아요.
제일 안전하죠, 서로가.
근데 나 무당 한 명이 그 빙의 되면은 또 다른 무당이 도와줄 수 있는 거니까.
도와줄 수 있으니까. 네. 그 귀신이랑 이 영가를 떼내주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처녀 귀신을 지금 떼줘야 된다.
그죠, 보내줘야 되는 거죠.
아, 보내주고.
네. 이런 남자 귀신은 지는 대장이니까 아무것도 안 해요. 대신 여자 귀신을 보내서 홀린다든지 우리가 막 히치하이킹하는 귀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사고나게 하고. 왜냐면 사람이 여기서 죽어야, 이 근처에 죽어야 제가 끌고 올 수 있잖아요.
아,
나쁜 놈이죠, 한마디로.
아.
영가지만.
제 나쁜 새끼 있어요?
네.
제가 그러면은 가서 일단 아가리한테 때리고 오겠습니다, 형님.
깡 그랬으니까
예, 깡패라고 했으니까 제가 가가지고 아가리한테 때리고 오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문입구에서 때리시면 돼요.
여기 있어요?
네.
이 새끼야! 다음에 진행하는 걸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제가 말했듯이 남자 영가가 붙잡고 있는 여자 영가, 저를 끌어들여서 불러들여서 살려달라고 한 거죠. 분리시켜달라, 떠나게 해달라. 자기가 묶여있으니까 그 영가를 분리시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분리시킬 때 이제 밖에는 이제 그 남자 영가, 지금 들어오지 못하는 남자 영가를 위한 상을 차려주고, 이제 덫이죠, 한마디로. 덫을 놓고 안에다가 이제 결계를 쳐서 그 여자 영가만 들여서 분리시켜 드린 뒤에, 그리고 저 남자 영가를 이제 한 번 더 풀어줄지 봉인을 할지는 그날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자기가 원을 풀고 갈 것인가는 본인이 결정할 일이니까, 영가가.
아.
그리고 아까 저한테 나가라 했던 할머니가 신이라면 한번 실어서 얘기도 들어보고, 이 마을이나 이 집에 대해서, 이 가든에 대해서 들어보고 감사를 또 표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일단은 무당 혼자보다는 둘이 오는 게 더 마음이 편하고 안정되고 뭔가 좀 더 그런 게 있나요?
안전하죠.
뭐라 해야 되지?
소통이 더 원활하죠. 용어를 쓰기나.
그쵸.
예, 아무래도 경덕님은 그래도 흉가방송에서 좀 무속에 대해 아시지만 이제 일반인이시다 보니까 정확히 모르는 것도 있고 이제 무당이 오면 같이 영을 띄운다거든요.
그쵸. 맞죠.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같이 영을 띄우다 보니까 아, 위험하다. 어떻게 해야겠다. 이렇게 판단이 서니까. 네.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대처 방법을 다 아시니까 그래도 더 조폭이라 했잖아요.
네. 네.
그 조폭이면은 세미님이 여성분이시잖아. 그러면은 여자가 더 만만해서 여자한테 실릴 수도 있는 그런 건가? 이 남자보다 이 여자가 더 만만해 보여서 여자한테 난 몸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세미님이 실렸어. 이제
제가 뭐 처리를 해준다든지 제가 아니면 실어버린다든지. 네.
다시 이렇게 옮길 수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제한테 끌어들여야죠.
와, 지금 솔직히 좀 2부가 좀 많이 기대되거든요. 저도 굉장히.
네.
다음번에 2부에서 누구한테 그 남자 영가가 실릴지, 할머니가 실릴지, 처녀 귀신을 좋은 곳으로 보내줄 수 있는지를 지금 저희가 2부에서 확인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여러분들 <laughs> 저도 기대되고, 아무튼 오늘 방송 재밌게 긴장감 있게 공포스럽게 방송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도 고생하신 우리 치치 무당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에 2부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see you later. 안녕.